렛츠고 수원화성 보드게임 두 번째 게임으로 푸쉬푸쉬 수원화성 게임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게임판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24장의 그림 타일을 다 사용합니다. 같은 그림들이 나오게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 주시고 타일을 여기 배치를 할 건데 같은 그림이 이웃하지 않으면 돼요. 네, 서로 섞일 수 있게 배치를 해볼게요. 게임 이름이 푸쉬푸쉬 수원화성이잖아요. 그래서 타일을 이렇게 밀면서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를 밀어도 되고 두 개를 밀어도 되고, 네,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그리고 인접한 타일이 나오면 자기가 가져가는 거죠. 네, 너무 예쁘게 세팅되어 있어서 안 밀 수가 없네요. <laughs> 이거를 가져가고 이렇게 타일을 가지고 오면 두 번을 할 수 있거든요. 한 번 했고 한 번을 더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를 먹고
<laughs> 네, 짜잔.
<laughs>
자,
감사합니다. 영롱.
네, 이렇게 했고요. 타일 개수가 제일 많은 사람이, 네, 게임에서 어떤가요? 제가 맞나?
네, 엘프님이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. 네, 엘프님 우승.
네, 감사합니다.